렉서스 ES 가솔린 이 점 오 하이브리드 견적 안내드립니다. 삼십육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백사십칠만 원, 리스 월 백이십오만 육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팔십육만 칠천 원, 리스 월 육십육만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삼십오만 이천 원, 리스 월 백십육만 삼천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백삼십만 이천 원, 리스 월 백십만 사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팔십삼만 사천 원, 리스 월 육십사만 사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십팔만 사천 원, 리스 월 백일만 이천 원입니다. 육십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백이십일만 원, 리스 월 백만 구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팔십일만 구천 원, 리스 월 육십삼만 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팔만 칠천 원, 리스 월 구십일만 칠천 원입니다. 스물네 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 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와 댓글 상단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.